경험만이 내 자산이다. 애드센스 팜을 운영하는 알파남이라고 합니다. 제가 제 일상을 공개하는 이 사증남님이라는 채널에 나왔는데 제 얼굴 보시면은 아시겠죠? 제가 뭐 거북목도 되게 심해졌고 살이 굉장히 많이 쪘거든요. 제가 뭐 원래 이렇지 않았습니다. 뭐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4년 전 제 영상인데요. 다시 이제 운동을 하려고 해요. 저도 이제 저렇게 심각한 줄 몰랐는데 보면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이게 제가 4년 전에 블로그를 처음 시작할 때 유튜브도 해본 거예요. 그냥 이게 돈이 된다니까 다 해본 겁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운이 찾아왔어요. 근데 이게 제가 4년 전에 올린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아직도 그런 댓글이 달리는 것들이 있어서 제가 4년 전에 올린 영상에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지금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여기서 물론 사기꾼이 몇 명이 있지만 이 공개한 사람들이 있어요. 자신의 매출을 잘 공개한 사람. 여기서 자신의 매출이랑 이런 이력을 잘못 공개한 사람들이 있죠. 그런 건 사기죠. 그런 건 사기지만 투명하게 공개했는데 뭐 의심할 게 있나요? 그래서 여기서도 제가 뭐 그런 이야기를 해요. 제가 이런 성장 과정을 겪어서 나중에 난 강의를 하고 싶다는 얘기를 했고요. 5년 뒤에 저는 증명하고 이뤄냈다고 생각합니다. 저기서 했던 얘기들이요. 이런 뭔가 계속 비난하는 사람들은 정보를 들어도 정말 실행하지 않거나 실행해도 중도에 포기합니다. 그 이유는 방법을 몰라서겠죠. 그리고 고급 정보는 소수만 필요하고요. 그들에게 이런 강의나 전자책 그냥 만나드릴 순 없잖아요. 이거를 저도 5년 동안 이 노하우를 얻는데 제가 뭐 인건비 이런 거 하면 거의 5억 넘게 썼을 겁니다. 정말 기본 그냥 5억 넘게 써서 이 정도를 벌게 된 건데 이런 걸 그냥 여러분들 만약에 노트 필기를 했다고 쳐도 친한 친구여도 잘 보여줄까 말까 하는데 그런 것들을 무료로 알려주는 거는 거의 전 사기 빼곤 없다고 보고요. 여기서 또 똑같이 말합니다. 항상 정보를 맹신하지 말고 배울 것만 배우고 본인의 방식으로 노하우를 경험을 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런 컨텐츠를 제작할 거면은 꼭 자신도 성장하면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꼭 노력하며 실행하라고 했고요. 제가 5년 동안 실행한 결과가 제 거북목과 살을 얻었지만 좋은 팀원과 좀 통장에 두둑한 돈을 얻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저는 정말 이제 열심히 살았다는 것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뭐 요즘은 열심히 일하지 말고 뭐 1시간에 1,000만 원, 2시간 뭐 복붙해서 2천만 원 벌기 그런 말들이 요즘 또 AI가 나오고 유행하고 있는데요. 봐보세요. AI로 그런 걸 알려주고 자기들이 돈 번 사람이 있나요? AI 강사들은요, 활용법만 알려줘요. 자기들이 돈 벌어본 적은 없습니다. 저는 어때요? AI 음원 직접 등록해서 지금 돈 벌고 있죠? 인스타그램 운영해서 1600달러 받았죠? 저는 무조건 다 수익화에 연결시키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저 같은 일반인들은 절대적으로 투자해야 되는 시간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모든 성공이 기초에서 시작된다고 합니다. 처음엔 작고 더딜지라도 꾸준한 노력과 성실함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노력이 배신하지 않는다는 말은 저는 미화된 게 아니라 수많은 실패와 경험에서 증명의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키워드 추천하기 전에 이렇게 나오고 많은 또 좋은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감사의 마음과 그냥 제가 생각하는 걸 알려드리려고 했어요. 그리고 이걸 보다 보니까 또 우연히 어떤 알고리즘에 떠서 뭐 애드센스가 돈 안 된다 이런 걸 보면서 무슨 뉴스레터 이런 걸 추천하더라고요. 뉴스레터는 얼마나 더 어려운 비즈니스인데 본인이 그걸 제대로 해봤는지 모르겠습니다. 왜냐면은 뉴스레터는요, 정말 어려운 비즈니스 모델이에요. 제가 주변에 아는 분들도 많고요. 우리나라에서 성공한 데가 그나마 유닉이랑 아이보스라는 매체인데 거기도 정말 쉽지 않습니다. 뉴스레터, 이 애드센스도 못하는데 뉴스레터를 먼저 하는 거는 정말 어불성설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항상 저희가 이 키워드들을 공유해 주는데 꼭 수익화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따라 달라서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분들은 돈이 된다고 하고 어떤 분들은 돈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럼 저희는 이렇게 물어봅니다. 얼마나 해봤냐 라고요. 지금 근로장려금이라는 거를 카카오 채널 만들어서 그걸로 4천만 원 버시는 분들도 있고요. 미스터 트롯을 1부터 열심히 작업하셔서 지금 3 시작했잖아요. 투표 방법으로 또 몇천만 원씩 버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분들 제가 꾸준히 지켜봐 왔는데 정말 열심히 하십니다. 네, 그리고 여러 가지 저희가 이걸 다 알려드리는 거잖아요. 모든 거 어플 만드는 방법부터 저희가 강의로 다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되는 거예요. 그 많은 분야 중에 저도 공부하면서 저한테 맞는 분야를 찾아간 거고, 제가 아는 고수분들은 이렇게 여러 가지 시도하다가 본인들에게 맞는 걸 찾으면서 계속해서 수익화를 조금씩 늘려갑니다. 당연히 처음엔 디지털 노가다로 시작을 하겠죠. 그러다가 보면은 점점 효율적인 방법을 찾으면 되면서 그때부터 수익이 조금 내가 일을 덜 하더라도 들어오는 거지, 또 그분들이 열심히 안 하지 않습니다. 여기 말씀드렸듯이 이게 돈이 안 될 수가 없는 시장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오해하는 게 쉽게 돈 벌려고 하니까 생각합니다. 이 바닥이 쉽지 않아요. 한번 저도 그래요. 정상에 오르면은 <laughs> 내려가는 게 쉬워요. 근데 이 경험이 쌓이다 보면 어느 정도 기본은 합니다. 이 과정을 모르고 추천한 키워드가 돈이 된다면서 그냥 대충 GPT로 쓰고 아무도 행동도 안 하면은 <laughs> 당연히 돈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을 많이 알수록 돈을 번다라고 생각하고요. 수익을 쫓아가지 말고 방문자를 늘리는데 집중하세요. 여러분들 뭐 인테리어 뭐 이런 막 블로그 스킨 이런 거 하나도 중요하지 않으니까 우선은 트래픽을 늘리는데 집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월 4주차 애드센스 키워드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연말정산입니다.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가 시작됐죠. 그렇기 때문에 이 키워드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저희가 즐겨보는 네이버 크리에이터 어드바이저 비즈니스 섹션만 보더라도 지금 엄청 많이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이 퀴즈만 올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되게 이분도 지금 몇 년 하시 소실 행운 퀴즈라는 분이 있으세요. 이분은 이걸 완전 거의 브랜딩까지 하신 분이에요. 티스토리 하나로 매일매일 하시면서 이걸로 되게 돈 많이 버신 분인데 되게 잘 구축해 놓으셨어요. 이분도 결국 블로그 스팟으로 만드셨네요. 이거 보시니까 여기 이거 이분은 여기는 엄청 많이 들어옵니다. 사람들이 들어와서 엄청 이야기하고 매일매일 이거를 누구보다 빠르게 올려주는 걸로 이제 많은 돈을 버시는 건데요. 여러분이 이만큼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분은 되게 유명합니다. 이런 행운 퀴즈로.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뭐 너무 많아요. 이런 지원금 관련해서 이제 카카오톡으로 뭐 지원금 알려주는 알림 보내는 채널들도 요즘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이런 것들을 활용하면 좋겠다고. 두 번째는 비짓 재팬이십니다. 뭐 일본 가보시는 분들이나 이번에 황금 연휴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본을 많이 가시는지 엄청 많이 상승했어요. 이 비짓 재팬은 되게 키워드 활용할 게 많습니다. 그리고 일본을 방문하려면 꼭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 연관 검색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로워드에서도 되게 높은 검색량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아, 그리고 이제 저희 로워드에서 이 저희 수강생 대상으로 또 쿠폰을 500개나 주셔가지고 드리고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만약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로워드 저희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굉장히 감사한 분입니다. 그리고 인천공항 스마트 패스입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여행을 만약에 이런 뉴스를 봐요. 이런 뭔가 여행을 많이 간다, 설날 황금 연휴다 하면은 이제 이런 것들을 떠올려야 돼요. 그럼 공항 갈 때 뭐가 필요하지? 일본 여행 갈 때 뭐가 필요하지? 내가 한번 생각을 하면서 뭐가 필요한지 직접 검색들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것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 이게 안 될 때가 있어요. 오류 해결 방법 이런 거 쓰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CGV 핑구입니다. 이게 저는 잘 모르는데 이제 인컴님이 이제 자녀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너무 키워드가 많아요. 이것도 이제 핑구 보따리 키링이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도 이제 빠르게 이 새로운 키워드죠. 이런 것들을 어떻게 막 후기라든지 어떻게 사는지 이런 것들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실제로 조금 사보거나 이렇게 하면서 쓰는 게 상위 노출될 확률이 높죠. 그 다음에 병원 신분증 없을 때입니다. 병원 신분증이 이제 생기고 나서 막 사람들이 막상 갔는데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키워드들이 정말 생활에서 나오고 굉장히 오래가는 키워드입니다. 안정적인 수익이 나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실제로 인컴님이 수익을 굉장히 많이 내고 있는 키워드예요. 이런 것들을 왜 저희가 과감하게 공개할까요? 저희 운영 모토입니다. 저희가 과거에 과던 수익 공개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요, 실제로 돈을 벌어본 것들을 많이 공개하고 계속된 인사이트를 드리는 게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너 옛날에 이걸로 번 걸로 지금도 벌려? 가 아니라 안 해보셔서 그래요. 이거 안 보신 분들은 이런 키워드로 100달러 벌어보시면 바로 저희가 하는 말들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솔로지옥 4 출연진입니다. 솔로지옥이 1부터 잘 돼서 4까지 돌아왔죠. 그럼 1 때 이제 이거 재미 보신 분들은 이렇게 4까지 계속 이런 거 쓰신다고요. 이런 경험들을 쌓이다 보면은 이제 돈을 벌게 되는 거다. 그리고 설 명절 지원금입니다. 새해부터 이제 지자체별로 이 경기가 안 좋을수록 지원금을 엄청 뿌립니다. 올해도 지원금이 엄청 나올 텐데요. 이런 것들을 좀 잘 쓰셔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니까 지역별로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내가 어떻게 상위 노출돼 하실 수 있는데 당연히 그걸 100% 할 수 있는 사람이면은 이걸로만 그냥 맨날 떼돈을 벌겠죠. 여러 개 계속 깔다 보면은 이 확률적으로 올라가는 부분, 저희가 알려드린 부분을 잘 다 적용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돈을 못 버는 이유는요, 당연히 잘못된 방법으로 글을 쓰고 올리고 그래서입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쓰시면은 확률이 더 많이 찾아오겠죠. 좋은 확률이. 그리고 설날 특별 자금입니다. 이거는 1월 14일 보도자료가 나오면서 키워드로 특정 대상자들이 있기 때문에 도전해보면 되게 좋은 키워드입니다. 소상공인 및 중소기업 대상자다 보니까 이 수익이 직결될지 미지수지만 제가 해봤을 때 이런 소상공인 관련된 키워드는 단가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 대출 관련 글들이 뜨기 때문이죠. 그래서 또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설 연휴 택배 마감입니다. 이 택배도 굉장히 좋은 키워드예요. 저희가 옛날에 제가 이거 이 허브 관련된 글들도 많이 써가지고 그걸로도 가만히 냅둬도 20달러 하루에 나오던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 예를 들어서 제가 이번에 강의를 하면서 생각해 봤는데, 뭐 저희가 이제 챗GPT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챗GPT 사용법 이런 거 치면은 지금 이게 거의 2년 전 글이 지금 올라와 있단 말이죠. 그럼 이런 거는 금방 밀어낼 수 있단 말이에요. 2년 전 글들이 올라와 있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또 도전해, 이런 게 정말 롱 테일 키워드죠. 너무 키워드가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이런 걸 도전해 보셔서 돈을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성공은 기초에서 시작된다고요. 성공을 꿈꾸면 우선 자신의 시간을 투자하고 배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꾸준함을 무기로 삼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도 항상 운이 좋다고 얘기하는 게 정말 운이 좋았어요. 근데 그 운을 잡기 위해서 계속 무언가를 했습니다. 지식인 아이디도 수백 개 잘려봤고요. 카페 아이디도 수백 개 잘려봤고요. 티스토리도 엄청 제한 많이 당해봤고요. 제가 안 해본 걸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남들처럼. 준비된 사람은 이제 기회를 붙잡을 이제 그걸 알아요. 운이 들어오면은 저 운이 들어왔을 때를 딱 포착하고 그때 몰입해서 엄청 많이 황금을 캔 겁니다. 뭐 그렇다고 지금 못 벌고 있냐? 그것도 아닙니다. 저는 계속 아직도 뭐 애드센스로 나쁘지 않은 돈들을 벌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부업에 대한 환상을 품는 이유로는 소위 월천이라는 마법 같은 숫자와 적게 일하고 많이 번다는 이야기가 만들어낸 착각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서 보셔서 알겠지만 현실은 그리 간단하지 않습니다. 적당히 한두 시간 일해서 큰 돈을 벌 생각은 실제로 부업을 시작하면 금세 깨지게 됩니다. 이런 깨달음은 저도 좌절을 동반했지만 동시에 우리를 현실적인 목표와 실행으로 인도했습니다. 저는 이제 뭐 손흥민 선수나 뭐 김연아 선수나 이런 걸 잘하는 게 물론 재능도 있겠죠. 하지만 누구보다 많은 시간을 투자했고요. 남들이 쉬는 시간에 훈련을 반복하면서 자신을 갈고 닦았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누구나 고개를 끄덕이지만 정작 자신의 삶에서는 비슷한 태도를 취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업, 블로그 뭐 이런 분야는 처음에 누구나 서툴어요. 새로운 것을 배워야 하고 시행착오를 겪어야 하면서 실패 속에서 배우면서 나가야 합니다. 전자책 몇 권 읽거나 유튜브 강의를 몇 개 수강한다고 해서 바로 성공이 찾아오진 않습니다. 중요한 건 배운 내용을 실제로 적용하고 반복하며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당연히 여기서 특출난 성과를 보이는 사람은 항상 있습니다. 같은 자료를 보고도 누구는 월 300만 원의 수익을 내고 어떤 사람은 아무 성과 없이 포기하기도 합니다. 이런 단순한 차이는요, 제가 꾸준히 오래 돈을 버시는 분들을 보면요, 이 자료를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끈기 있게 실천했는가에 따라서 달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로 보시면 알겠지만은 저를 통해서 돈을 많이 버신 분들이 정말 생각보다 많습니다. 여기 공개를 뭐 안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를 만나고요, 6개월 만에 10만 불 찍으신 분들도 있고요, 뭐 1000만 원, 2천만 원 이렇게 뭐 1억 9천 버시는 분들도 있고요. 당연히 본인이 안 해보고 돈을 못 벌었으면 안 된다고 하겠지만 이게 안 되는 시장이면은 하루에 블로그 글이 수십만 개씩 쏟아지겠습니까? 본인이 안 된다고 이거 사기라 생각하지 마시고요. 본인이 어디까지 해봤느냐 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정말 블로그는 내가 리스크가 없잖아요. 시간밖에 없는데 이것도 배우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언젠간 글이나 영상을 하게 될 텐데 그때 저한테 배운 이런 작은 경험들이 뭔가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제가 항상 양질의 컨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 너무 좋은 댓글들 많이 남겨주신 분들 제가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하면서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망시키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